네, 성도님들, 오늘은 약 600년 전에 살았던 두 사람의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혹시 학창시절에 배웠던 시조 하여가와 단심가를 기억하십니까? 네, 저도 잘 안 나는데요. 네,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이 시조들이 종종 나와서 비록 제목은 낯설지만 이따 시조를 함께 보시면 아, 이거였구나 하시고 한두 구절쯤은 아마 떠오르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600년도 더 전에 쓰인 이 시조들이 여전히 불려지고 영화나 드라마의 소재로 쓰이고 또 우리로 하여금 여전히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것은 시조 속에 우리 역사의 아주 중요한 순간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대학교에서 역사를 전공했는데요. 그래서 당시에 생생한 역사를 들려드리고자 했으나 안타깝게도 잘 기억이 나지 않아서 인터넷과 책을 다시 한번 찾아봤습니다. 혹시 이상한 소리 하면 안 되니까요. 네, 지금으로부터 약 600년 전 고려가 무너지고 조선이 막 세워지려 하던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새로운 나라를 만들려는 세력과 끝까지 고려의 충절을 지키려는 세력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던 시기였죠. 그때 이방원, 훗날 태종이 되는 사람이죠. 이 태종이 되는 사람이 고려의 충신 정몽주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고 싶었습니다. 정몽주 같은 인물이 자기와 함께 한다면 새로운 왕조는 훨씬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방원이 이제 노래로 정몽주를 설득하려고 합니다. 혹시 쇼미더머니라고 하시나요? 네, 이게 요즘에 힙합으로 서로 젊은 친구들이 힙합으로 이렇게 대결을 이야기를 주고받는 그런 건데 고려시대판 쇼미더머니가 이제 펼쳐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여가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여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좀 아시겠나요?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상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져 100년까지 누리리라. 쉽게 풀면 이런 뜻입니다. 고려면 어떻고 새로운 나라면 어떠냐, 임금이 왕씨성을 가졌으면 어떻고 이씨성을 가졌으면 어떠냐, 그저 좋은 세상 만나서 잘 사면 되는 것 아니냐. 당시 상황을 생각하면 어쩌면 현실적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일 만한 제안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라면 아마 혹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이 시를 쓰고 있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세상은 그럴듯한 기회를 붙잡는 것이 지혜라고 말하기 때문에 아마 정몽주도 아, 이 기회가 좋은 기회인가 하고 고민을 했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몽주는 그 노래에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단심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정몽주는 단심가를 통해 죽더라도 심지어 100번을 죽고 죽어서 뼈마저 흙이 되어버린 뒤에라도 내 마음은 오직 하나다 라고 고백합니다. 목숨을 걸고라도 충절을 지키겠다는 결연한 의지였죠. 이 두 시조가 던지는 질문이 오늘 우리에게도 울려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가? 내 삶의 형편이 좋을 때는 감사하다가 어렵고 힘들 때는 원망하지 않는가? 모든 게 잘 될 때는 찬송하다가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돌아서지는 않는지. 오늘은 이 두 시조의 이야기를 빌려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함께 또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8장 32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가운데 가장 크고 또 가장 놀라운 은혜는 바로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가장 귀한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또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최고의 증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자격이 있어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착하게 살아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무슨 대단한 업적을 쌓아서가 아닙니다. 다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사랑받을 만한 게 없는 존재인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자격 없는 우리, 사랑할 것 없는 우리, 하나님을 떠나 원수되었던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성도님들, 사실 이 은혜 하나만으로 우리는 넘치는 은혜 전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구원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결국은 허무하게 사라질 인생입니다.
그러나 구원이 있다면 우리는 영원히 부족함이 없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자꾸 비교합니다. 아, 저 사람은 더 많은 것을 가졌는데 나는 왜 이럴까? 아, 왜 김주환 전도사님은 잘생겼는데 나는 왜 이럴까? 왜 내 삶에는 이런 부족함이 있을까? 왜 나는 담임 목사님처럼 설교를 못 쓸까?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일깨워줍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내어주셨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 은혜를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구원해 주신 그 은혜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은혜의 사람입니다. 구원하신 하나님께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앞서 나눴듯이 구원 하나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이미 이미 충분합니다. 그런데 심지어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은 그 위에 또 다른 은혜들을 덤으로 더해 주셨습니다. 속앓이를 하기도 다투기도 하지만 가정을 주신 것도 은혜입니다. 함께 밥을 나누고 울고 웃을 수 있는 가족이 곁에 있다는 것은 사실은 당연한 게 아닙니다. 건강을 주신 것도 은혜입니다. 아파서 고생하다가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는 것, 매일 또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배우고 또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도 은혜입니다. 내가 일할 수 있다는 것, 누군가를 섬기고 책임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 이것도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덤으로 주신 은혜입니다. 우리 신앙 공동체를 주신 것도 은혜입니다. 서로 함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그 말씀을 또 기억하고 믿음을 나누고 삶의 기쁨과 아픔을 나누는 서로가 바로 은혜입니다. 시편 기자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우리는 자주 없는 것에만 집중합니다. 왜 나는 이게 없을까? 왜 내 삶에는 부족함이 많을까? 그런데 잠시 멈추어 보면, 하나님이 이미 주신 은혜들을 세어보면 불평보다 감사가 훨씬 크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님들, <laughs> 죄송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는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 사실 그 은혜 앞에 우리는 무어라 할 말이 없습니다. 뭐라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구원이라는 가장 큰 선물 위에 우리의 삶 가득 채우는 덤의 은혜들을 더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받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돌아보면, 지금까지 삶을 돌아보면 지금까지 이끄신 것이 은혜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언제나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원하지 않는 고난이 닥쳐옵니다. 몸이 아플 때도 있고, 관계가 깨어질 때도 있고, 내가 애써 쌓아온 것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릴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내 삶은 이렇게 되었을까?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까? 성경 속 욥도 그랬습니다. 모든 재산을 잃고 자녀를 잃고 건강마저 무너져 내릴 때 욥은 친구들과 하나님께 따지듯이 물었습니다. 하나님 왜입니까? 도대체 제 삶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욥에게 고난의 이유를 자세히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하나님은 욥에게 전능자의 일을 우리가 다 알 수 없다는 것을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특히 저는 무언가 안다고 떠들지만 사실 우리는 너무나 작습니다. 우리는 너무 작고 하나님은 너무 크십니다. 우리에게는 우주를 감찰할 수 있는 시각이 없고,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비난할 위치에 결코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욥과 함께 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욥은 마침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해 갑니다. 이 역시 은혜로 말입니다. 삶이 이런 모습이든 저런 모습이든 또 삶의 여러 부분에서 의문이 들 때도 있지만 흔들릴지언정 반석 위에서 상황은 우리를 결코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니 고백했던 욥처럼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여가와 단심가를 조금 섞어보았습니다. 네. 우리 삶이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두 편의 시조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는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하여가였고, 다른 하나는 어떤 상황에도 변치 않는 단심가였습니다. 돌아보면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좋을 때는 감사하다가 어려울 때는 불평하기도 합니다. 형편이 좋으면 찬송하다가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며 원망하고 의구심을 품기도 합니다. 물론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미 받은 은혜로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가장 큰 은혜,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것만으로도 할 말이 없는데 그 위에 덤으로 수많은 은혜들을 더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삶이 기대만큼 빛나지 않아도, 뜻하지 않은 고난이 닥쳐와도 우리는 은혜 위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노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오늘 이 고백이 우리 신앙의 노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덤의 은혜를 감사하며 전능자의 일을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해가는 그 일편단심의 노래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가장 큰 은혜는 바로 구원임을 다시금 기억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포근히 찾아오신 그 사랑 앞에 우리가 더 무엇을 바랄 수 있겠습니까? 구원 하나만으로도 입이 넘치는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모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이 고난과 아픔, 실망과 눈물로 흔들릴 때라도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전능자의 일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다 알지 못해도 하나님의 지혜와 함께하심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구원의 은혜 위에 서서 끝까지 하나님만을 향한 일편단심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